pinkfong 호기! 호기와 노래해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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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 속에 괴물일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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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 쿵쿵쿵.
일어나, pinkfong! 저기 무서운 괴물이 있어.
살금살금 살금살금 어둠 속에 괴물일까? 흔들흔들흔들 나무가지였네. 이젠 괜찮아, 이젠 괜찮아.
펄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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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 속에 괴물일까? 펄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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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 쿵쿵쿵.
일어나, 제니! 저기 무서운 괴물이 있어.
살금살금 살금살금 어둠 속에 괴물일까? 펄럭펄럭펄럭 코트였네. 이젠 괜찮아, 이젠 괜찮아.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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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 속에 괴물일까? 쿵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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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 쿵쿵쿵.
아, 진짜 괴물이야!
덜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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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 속에 괴물일까? 덜커덕 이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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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어? 내 친구 베리 베리였네. 이젠 괜찮아, 이젠 괜찮아.
옛날에 좀비 곰인형이 살았어요. 호이포이 pinkfong! 좀비 곰인형 빙빙 돌아라. 좀비 곰인형 땅을 짚어라. 좀비 곰인형 높이 뛰어라. 좀비 곰인형 높이 날아라.
어? 좀비 hogi 깨어나라. 좀비 hogi 일어나라. 좀비 hogi 눈을 떠라. 좀비 hogi 잡으러 가자.
좀비 포키 깨어나라. 좀비 포키 일어나라. 좀비 포키 눈을 떠라. 좀비 포키 잡으러 가자. 좀비 제니 깨어나라. 좀비 제니 일어나라. 좀비 제니 눈을 떠라. 좀비 제니 잡으러 가자. pinkfong pinkfong 도와줘. 좀비가 된 친구들 구해줘. pinkfong pinkfong 할 수 있어. 마법의 쿠키가 도와줄 거야. 친구들 친구들 이걸 먹어봐. 좀비 마법에서 깨어나야 해. 친구들 친구들 이제 괜찮아. 좀비 마법이 모두 풀렸어. 좀비 곰인형. 그냥 꿈이었나 봐. 휴.
장난감 공룡 티렉스, 귀여운 티렉스. 장난감 공룡 티렉스, 귀여운 티렉스.
장난감 공룡은 이제 지겨워.
음, 그럼 우리 진짜 공룡이랑 놀아볼래? 호이포이 pinkfong! 으아, 도망가자! 무서운 공룡 티렉스, 커다란 티렉스. 무서운 공룡 티렉스, 뾰족 이빨 티렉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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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 내 이빨!
도망쳐 도망쳐, 티렉스 피해 도망쳐. 무서운 공룡 티렉스, 커다란 티렉스. 무서운 공룡 티렉스, 커다란 발 티렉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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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 내 발!
도망쳐 도망쳐, 티렉스 피해 도망쳐. 무서운 공룡 티렉스, 커다란 티렉스. 아하! 커다란 티렉스는 여길 통과하지 못할 거야.
무서운 공룡 티렉스, 커다란 티렉스. 무서운 공룡 티렉스, 넘어진 티렉스. 머리에 혹이 났나봐. 나 좀 도와줄래?
도와줄게, 도와줄게. pinkfong, 저 반창고를 더 크게 만들어줘. 좋아. 호이포이 pinkfong. 착한 공룡 티렉스, 내 친구 티렉스. 착한 공룡 티렉스, 내 친구 티렉스.
<laughs> 좋아, 이제 색깔을 뺏으러 가볼까? 안녕, 레이첼. 무슨 색이니?
나는 검은색 쇠뭉치지. 검은
털뭉치, 검은 올리브, 마지막으로 검은색 레이첼.
하하! 응? 안녕, 포키. 무슨 색이니?
나는 빨간색 새뭉치지. 빨간 체리, 빨간 나사, 마지막으로 빨간색 포키.
안녕, 제니. 무슨 색이니?
나는 주황색 새뭉치지. 주황 당근, 주황 꽃송이, 마지막으로 주황색 제니.
안녕, hogi. 무슨 색이니?
나는 초록색 새뭉치지. 초록 마카롱, 초록 구슬, 마지막으로 초록색 hogi.
무슨 일이야?
우리의 색깔을 빼앗겨버렸어.
우리의 색깔을 빼앗겨버렸어. 음? 아하! 포이 포이 pinkfong!
안녕, pinkfong. 무슨 색이니?
나는 무지개색 새뭉치지. 무지개 젤리, 무지개 쿠키, 마지막으로 잡았다! 포이 포이 pinkfong! 원더스타 친구들 무슨 색이니? 알록달록 나만의 색깔! 검정, 빨강, 주황, 초록, 그리고 분홍!
이게 뭐지?
잡아당겨보자! 오싹오싹 농장에서 이야이야오 할로윈 달걀 찾아요. 이야이야오 여기 있나 저기 있나 여기 저기 어디 있을까? 할로윈 달걀 찾아요. 이야이야오 오싹오싹 농장에서 이야이야오. 할로윈 달걀 열어요. 이야이야오. 여기 꿈틀, 저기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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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저기 꿈틀. 신기한 할로윈 달걀 이야이야오.
오싹오싹 농장에서 이야이야오. 할로윈 달걀 찾아요. 이야이야오. 여기 있나 저기 있나 여기 저기 어디 있을까? 할로윈 달걀 찾아요. 이야이야오. 오싹오싹 농장에서 이야이야오. 할로윈 달걀 열어요. 이야이야오. 여기 띠용 저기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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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저기 띠용. 신기한 할로윈 달걀 이야이야오.
오싹오싹 농장에서 이야이야오. 할로윈 달걀 찾아요. 이야이야오. 여기 있나 저기 있나 여기 저기 어디 있을까? 할로윈 달걀 찾아요. 이야이야오. 오싹오싹 농장에서 이야이야오. 할로윈 달걀 열어요. 이야이야오.
여기 삐걱 저기 삐걱
삐걱 삐걱 여기저기 삐걱. 신기한 할로윈 달걀 이야이야오. 어, 아야, 이게 뭐지? 어? 우와, 망토잖아. <laughs> 게다가 투명 망토야. 우와. <laughs> 신기한 투명 망토 호기에게 장난쳐요. 살금살금 조용히 다가가서 내 맘대로 싱싱싱.
와! 잠깐! 내 킥보드가 혼자 움직이잖아.
어? 랄랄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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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랄라. 이번엔 제니. 신기한 투명 망토 제니에게 장난쳐요. 살금살금 조용히 다가가서 내 맘대로 쏙쏙쏙.
이게 무슨 일이지? 당근들이 다 사라졌어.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다음은 포키. 신기한 투명 망토 포키에게 장난쳐요. 살금살금 조용히 다가가서 내 맘대로 냠냠냠.
에? 누가 내 간식들을 몽땅 가져갔어?
내 당근들도 사라졌어.
음. 아, 좋은 생각이 있어.
누굴까 누굴까 범인을 잡아봐요. 지직 물감을 뿌리고 기다려요. 쉿쉿쉿. 잡았다 잡았다 범인은 바로 pinkfong. 성큼성큼 다같이 다가가서 장난은 이제 끝이야.
미안해. 이젠 장난 안 칠게.
정말? 다신 그러지 마.
<laughs>
유튜브에서 호기를 검색해주세요.